이, 이, 이어서 아까 이, 어, 갈비살 오 번까지 뺀 거 보여드렸을 거예요. 육 번까지 지금 뺐고요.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이렇게 해서 갈비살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비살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이렇게 보기만 하셔갖고는 정말로 배우기가 힘듭니다. 해보지 않는 한은 하기가 힘든 부분인데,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가까이 사시면 오셔갖고 직접 옆에서 보시고 또 어떻게 하는가 또 보시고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영상 보고 오셨다 하면은 뭐 요거는 뭐 기술이다고 막 안 가르쳐주고, 옛날 사람들은 기술이다고 안 가르쳐주고 뭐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이, 이 축산 기술 같은 경우 또 도축, 도축 기술 같은 경우가 선진국으로 가면 갈수록 인정을 많이 받는 기술이라 하더라고요. 근데 아직까지 뭐 우리나라에서는 예전에 그 뭐 백전, 백정이라는 그런 좀 그 안 좋은 그런 음, 인식, 인식도 있고 뭐 좀 그래가지고 이제는 그런 인식 많이 없어졌습니다만은 그래도 그렇게 크게 인정을 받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인식.
제가 봤을 때는 굉장한 기술자들도 그 이렇게 뭐 월급이라든가 그냥 아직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 보면 그렇게 크게 뭐 윤택한 삶을 살고 그러지를 못하더라고요. 계속 그 자리에 계시고 그래서 좀 안타까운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잘 되고 좀 더 이렇게 사업이 잘 되고 하면 그런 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좀 좋은 것들 많이 만들어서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데, 또 거기에 또 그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그 생활에 만족을 하시는 건지 그 욕심들은 없으세요. 예. 저도 어느, 어느 순간에 욕심이 없어졌다가 음, 이제 다시 욕심을 부려야 되겠다 생각을 하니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이제 이렇게 갈비살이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어, 팔 번, 어, 팔 번, 팔 번까지 나왔습니다. 구 번 똑같습니다. 얘는 계속 막만 갈비살에 갈비뼈에 막이 들어가지 않게끔 받침을 잘 준 다음에, 음, 보기는 뭐 이렇게 어려운 작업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데 뭐 보는 것만큼 쉬운 작업은 아닙니다. 저도 남들 못지않게 소를 작업을 많이 해보고 하면서 또 쌓은 노하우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일반 분들, 일반 정육점 한 삼십 년 하신 분들도 갈비 작업 못 하시는 분들, 갈비살 작업을 못 하시는 분들 많아요. 왜냐면은 일반 정육점에서는 갈비살을 잘 판매를 안 하죠. 갈비살을 판매를 안 합니다. 거의 갈비찜용, 음, 갈비찜용만 작업을 하기 때문에 삼십 년 하셨다는데 갈비살을 저희한테 돈 몇 푼 주고 이렇게 맡기세요. 그러면 해드리기도 하고, 굉장히 정육점 오래 하시는데 아직도 사장님은 갈비 작업을 안, 못 하세요. 왜 갈비 작업만 해? 돈 주면 한 시간에 다른, 다른 거에서 돈 벌면 되는데 한 시간 이상 걸리는 작업을. 그 말도 맞습니다. 맞죠?
맞죠?
뭐 한 사만 오만 원 주면은 갈비 작업 내가 해주는데 뭐 깔끔하게 해주는데 굳이 작업해서 힘들이고 눈도 침침하고 깨끗하게 나오지도 않는데 비싼 갈비를 베릴 필요 있습니까? 그렇게 또 그 사장님 말씀 들어보면 또 그 말씀도 맞는 이야기예요. 근데 기왕이면 그래도 칼잡이고 정육인이다 하면 갈비 정도는 작업할 수 있고, 또 통양지, 등심 등등 뭐 뒷다리 발골이라든가 앞다리 발골 등등은 기본적으로 할 줄 아는 게, 음, 이게 더 어디를 가나 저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뭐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처, 저도 처음부터 한 십여 년 전, 십팔 년 전에 이렇게 처음 작업할 때는 아예 할지도 몰랐어요. 근데 하고 보니까 와, 이게, 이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음, 몰랐을 때는 몰랐던 부분들 그냥 음, 작업을 하고 알고 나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스펙을 만들 수 있고, 내가 좋은 고기를 고를 수 있고, 또 원가 절감에도 굉장한 도움이 됩니다. 판매가에서도 남들하고 똑같이 팔면은 굉장한 이윤이 남고요. 남들보다 많이 싸게 판매할 수도 있고, 제, 제가 작업하는 거에 따라서 제가 원가를 책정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이점이 있습니다. 물론 제가 뭐 경매장이라든가 작업장, 도축장에 나가지 않고 그냥 전화로 주문을 했을 때는 제가 원하는, 음, 고기가 안 올 수도 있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항상 이익만 보겠어요. 예? 그때는 좀, 좀 손실도 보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어중간하면 제가 소를 직접 보고 사고 고르고 잡고 그렇습니다. 다음번에는 이제 그 골라놓은 소들 축사에도 한번 가서 축사에 있는 소들 한 육십여 마리 이렇게 지금 골라서 넣어놨는데요. 그런 소들도 한번 보고, 음, 어떤 소가 좋은 소인지 그런 것들도 한번, 음, 봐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경매장 우시장에도 한번 가서 우시장에서 소 고르는 방법들, 또 소가 어떻게 판매가 되는지, 소를 어떻게 구입을 하는지 그런 것들도 제가 한번 영상을 다방면적으로 찍어서 올리고, 도축장에서 뭐 소를 도축하고 요런 것들까지는 혐오감이 있는 부분들이라서 다 올리지를 못합니다. 근데 도축장 앞에서 고기를 싣고 실어가지고 오는 것까지, 예, 다 다양한 컨텐츠로 해가지고 이 축산에 관련된 부분들, 그리고 맛있는 부위들, 음, 특, 어, 희귀한 부위들, 그런 것들도 먹는 먹방까지 진행을 할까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 주셔야지 계속 하지. 처음부터 제가 뭐 많은 걸 바라고 시작한 부분 아니라서 어차피 제가 판매하는 부분이고, 또 많은 분들이 보시고 아, 여기서 직접 작업하고 좋은 고기를 싸게 주는구나 직접 받아보시고 또 저, 저하고 통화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저는 절대로 이 좋은 등급의 소들도 어, 시중에서 판매하는 가격보다 싸게 드렸으면 싸게 드렸지 절대 비싸게 받지 않습니다. 전화해서 저한테 물어보시면 뭐 아실 수가 있을 거고요. 그런 것은. 그리고 뭐 단가를 공개를 하는 건 좀 그렇네요. 지금 저 전국 지방 이게 뭐 전국에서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다 하면 뭐 지방마다 가격이 다 다르겠지만은 이쪽 지역에서는 제가 이렇게 비싸게 판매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특히 소부분 같은 경우는 대형마트보다 한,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것 같아요. 그죠?
그러죠.
어.
냉기도 될 것 같아요.
쪽
그 소갈비살 얼마예요?
소갈비요? 네. 소갈비살 백 그램 구천오백 원.
백 그램에 구천오백 원.
예.
와, 그럼 뭐 한 근이면은 육만 원이네요?
싸지 싸죠.
한 근에 육만 원이 싸요.
그럼 비싸요. 웜에 좀 알아보시고 오십시오. 그러면 구천오백, 백 그램에 구천오백 원짜리 갈비살 어디 가도 없어요. 다 만 천 원, 만 이천 원이에요. 예. 꽃등심도 백 그램에 시중에서 구천오백 원씩 하는데 구천오백 원 밑에 요런 등급 있으면은 말씀해 주세요. 제가 가서 사야 되니까. 응. 놀래길래 하는 말씀이에요, 진짜로. 와, 나 싸다고 놀란 줄 알았는데 비싸다고 놀래길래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저희도 예전에 시편 당을 했어요.
아, 저는 방송 찍고 있는데 지금 방송하고 있는 중인데 제가 싸다고 방금 <laughs> 말하고 있는데 어, 모르는 소리를 하셔본 게
아, 그래요? 에.
찍고 있냐?
네.
응. 이렇게 해서 진짜 가격 모르시는 분들 오셔갖고 방금 깜짝 놀랍니다. 백 그램 구천오백 원 시중 뭐 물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갈비살 백 그램에 구천오백 원, 일반 정육식당 소를 하루에 어, 세 마리 네 마리 이상 잡는 데서만 갈비살 이렇게 일 등급 일 등급 원뿔 이상 갈비살을 구천오백 원 판매할 수 있습니다. 절대로 그 일반 식당 가셔가지고 갈비살 백 그램에 구천오백 원이 비싸지 않다는 걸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근데 저분은 모르겠어요. 수입 갈비살만 드셔보셨는가, 한우 암소 갈비살을 구천오백 원이니까 비싸다고 생각하시네요. 이게 경기가 어렵고 하니까 서민들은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예. 전화 받겠습니다. 아, 방송 중이네. 바로 전화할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음, 갈비살 작업까지 다 마쳤습니다. 방금 아, 이 손님 때문에 갑자기 어리벙버하네. 아, 좀 방방하네. 그지?
네.
이렇게 좀 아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좋은데, 물론 서민들한테 갈비살 백 그램에 구천오백 원 비쌀 수 있죠. 비쌀 수 있는데 보편적인 가격보다는 훨씬 더 저렴한 거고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십이 번 이렇게 해서 갈비살 어, 십이 번까지 끝났고요. 여기에 가장 이제 좀 맛있는 부위 안창살하고 붙어있는 이 마구리살 요런 것까지는 같이 갈비살에 들어갑니다. 이건 굉장히 맛있는 살이기 때문에 이따 지방 제거해서 들어갈 거고요. 나머지 부분들 뭐 양지 이렇게 나와서 오늘 갈비살 작업까지 끝났습니다. 다음번에는 어 뭐지 뭐 이제 양지 치맛살하고 업진살이 나오는 양지 작업도 어 올리고, 체계적으로 이게 어, 뒷다리, 앞다리, 발골도 제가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뭐 아까 말씀드렸던 장육식당에서 작업하면서 최고급 부위들, 뭐 새우살이라든가 황제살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바로바로 빼서 먹으면서 시식하면서 어, 또 한번 눈으로라도 즐기실 수 있는 그런 방송을 한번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이 좋은 최고급 한우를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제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